2년 전 Who are you?라는 제목으로 시작한 나의 영상 자서전은 어느덧 제7장 노년기에 이르렀습니다. 시간을 다시 한번 되돌려 내가 지나온 인생길을 돌이켜봅니다. 나는 충북 옥천에서 태어나 그곳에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졸업한 뒤 대전으로 나왔습니다. 흙수저의 현실을 벗어나기 위해 단기간에 돈을 벌 수 있는 배를 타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군산에서 학교를 졸업한 나는 곧장 배를 탈 수 없자 서울에서 방황을 하다가 군에 입대했습니다. 육군 제7사단에서 군복무를 마치고 1984년부터 뒤늦게 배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내 나이 25살부터 33살까지 약 8년 동안 5척의 배에 승선하였습니다. 젊은 날 이 바다 저 바다를 돌면서 두루두루 세상 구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33이 되던 해인 1991년 내 인생의 반쪽과 만났습니다. 세월의 저편 너머에서 1992년 1월 1일
해, 엄마.
장인과 장모님 함께 화투를 치고 있습니다.
마테오 씨, 얼른 오세요.
또 졌네, 또 졌어.
불과 30년이라는 짧은 세월, 장인은 떠나가셨고 장모님은 92세가
또 졌어!
할 것도 없네 나도.
되셨습니다.
없으면 돼.
가만 있어봐.
그래도 엄마 최고 많이 땄어.
많이 따놨잖아. 지금은 할 것이 없는 거야?
마태오 씨도 이래만 땄어.
우리네 인생은 마치 바람과 같이 사라지니 머물던 자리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남겨진 영상은 그날에 우리 함께 했음을 보여줍니다.
어이구, 아버지 미약하다 그러나.
내가 이 영상 자서전을 만드는 목적이기도 합니다.
싹 따가네 막. 어이구. 엄마 잘구도 안 돼.
이거 다 모았어?
어느 거를?
이거.
이거 내가 가져왔어.
응.
우리 색시가 끓여준 토란국에.
시골에서 장모님과 점심으로 토란국을 끓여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엄니 많이 드세요.
아, 잘 많이 먹어.
네.
엄마 토란국이야. 드셔봐.
어?
토란국이라고 토란국.
어. 맛있어.
맛있어? 많이 드셔 엄마.
응.
많이 끓여놨어.
응.
내가 엄마 토란국 드시고 싶어 할까봐 까왔어.
응.
서연이가 1등 마누라요.
아, 응.
어? 1등 마누라.
고마워.
살아보니까 1등 마누라요.
응. 응, 고마워. 응.
<laughs> 내가 행복한 놈이야.
응. 서연이가
응.
복스럽게 먹고 자리야.
잘해.
응.
응. 천사요.
아.
응.
부잣집 만매를 까며.
맞아.
응.
내가 행복해. 그래서.
응.
행복해.
건강하게 살다가
응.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다가
엄니처럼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야지.
응, 응. 좋은 날 좋은 시에 한날 한시에 가.
아.
한날 한시에 가면 내가 손해요.
아니, 근데 한날 한시 가면은 나이가 어린데 손해지.
왜? 응.
내가 손해지 엄마.
더 살아야지. 어.
<laughs>
내가 더 살아야 돼.
응. 더 살아야지.
나는 그럼 먼저 죽으라고?
응.
엄마가 한날 한시에 가라잖아.
응.
엄니 갈게요.
응. 조심해 가.
응.
어, 조심해 가.
응.
응. 건강이야.
예.
식사 많이 하시고.
자.
1991년 8월 배를 내리고 결혼 후 육지에 정착하려고 낚시점을 시작하였습니다.
낚시점을 운영하면서 2년 뒤인 1993년 11월 공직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28년여 동안 전파관리 공무원으로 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 세월 동안 뒷바라지 해준 아내에게 모든 공로를 돌렸습니다. 이제 아들과 딸의 30년 무대가 시작되고 우리는 물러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30년 뒤 아들 무대가 끝나면 손주의 무대가 다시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건강한 삶을 주신 그분께 늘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방송국 검사를 위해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던 계룡산 송신소를 이제는 남쪽역에서 바라보면서 또 다른 만남의 친구들과 노년기 인생을 보내고 있습니다.